자, 이어서 이해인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화여자고등학교 지현정, 김진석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고요. 음악은 오마주 투 코리아.
첫 번째 트리플 러츠, triple toe loop 콤비네이션, 트리플 룹 점프입니다. 아름다운 움직임 후에 이어지는 점프,
세 번째 점프.
더블 악셀, triple toe loop 콤비네이션, 트리플 살코까지 바로 이어지는 flying change foot combination 스핀입니다.
와,
트리플 러츠, double toe double loop 콤비네이션,
깨끗하게 이어갑니다.
트리플 플립, 스텝 시퀀스가 이어집니다.
마지막 bracket을 이용한 더블 악셀.
남아있는 점프, 네.
이해인의 아리랑입니다.
코레오 시퀀스
빠른 속도의 flying camel spin. 바로 이어서 change foot combination spin.
마지막을 향해 갑니다. 이해인이었습니다. 흔들림 없이 자신의 연기를 펼쳐 보였던 이해인 선수, 아, 멋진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네. 인사까지
네. 자, 이해인 선수 특유의 또 안정감과 함께 어, 정신력도 이 선수가 참 강하다는 걸 또 느끼게 됩니다.
끝까지 침착하게 잘 연기해줬습니다.
네. 자, 이런 모습들이 이제 응원하는 팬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자, 이해인 선수의 연기.
오마주 투 코리아라는 노래는 참 들으면서 괜히 뭉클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이제 이 관객분들과 함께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음,
아, 점프 요소.
트리플 컨비네이션.
네. 침착하게.
경기 내내 정말 평온한 표정으로 임해주었던 이해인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 차 때는 트리플 점프에서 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잘 점프까지도 수행을 했던 이해인 선수였습니다. 아, 코레오 시퀀스 때 느껴지는 이 감동도 아직까지 좀 여운이 있네요.
네. 세 개의 컨비네이션까지 잘 수행해줬습니다.
시니어 시즌 연차가 이어지면서 역시 이해인 선수도 자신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음. 아, 멋진 연기를 보여줬던 이해인 선수의 프리스케이팅 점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삼십칠 점 칠공 점을 받았습니다. 이백육 점 삼삼 점의 종합 점수. 아, 종합 순위는 이 위, 오늘 프리스케이팅 점수도 현재까지 이 위에 이해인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순위는 이제 김, 아, 김예림 그리고 이해인, 위서영 순으로 일, 이, 삼 위가 되어 있고요.